Say ow. I say ow. You say ow. Ow, ow, ow. 아. 히트, 히트. 오, 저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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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커, 잡았어. 여기였어, 여기였어. 야, 잡았어. 히트, 메다, 오바. 메다 오바. 천천히. 메다 오바. <laughs> 봤슈?
하하하하.
메다 오바. 남자는 한 방이라고 했죠. 드디어 여기가 어초 맞구나. 어쩐지 여긴 줄 알았어. 야, 이거 메다 오바. <clears throat> 메다 오바. 자, 힘 빼면서 천천히 올릴게요. 바늘털이 안 당하게. 어제 두 마리나 바늘털이 당했죠. 오늘은, 오, 졸로 가게. 오늘은 바늘털이 안 당하는 걸로. 천천히. 야, 배 끌고 가. 이야, 이 자식 봐라. 오! 봐쇼? 메다! 오! 오, 무서워. 봤어요?
봤어요.
나 심장 뛰어. <laughs> 어떡해. 심장 뛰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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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 나가는 거 봐.
와대박. 싸워.
아, 남자는 한 방. <laughs> 뜰채가 없어서 힘을 빼야 돼요. 자, 공기 좀 먹이고. 공기 좀 먹이고. 1m 나오지 않을, 아, 1m 아슬아슬한데.
바늘털이 주의하세요.
알았어. 지금 바늘이 아웃이가 딱 걸려서 힘 빠졌나?
대박.
힘 빠진 거야?
저도 잡게 해주세요.
아, 이거 파라솔 좀 <laughs> 걷어줘요.
잡으셨나요? 항공모함. 장갑도 안 끼고.
아이, 남자가 웃음 있지. 오! 오호! 야하! 오! 오! 아! 엄마! 엄마! 나 해냈어! 아, 성공! 아이, 대물 한두 번 잡아보나요? 형님들 감사합니다. 자, 메다 오바네. 메다 오바예요. 메다 오호!
아우.
오호! 메다 오바! 사이즈 잠깐 재야지. 야, 배 꽉 차. 배 꽉 차.
메다오바.
메다 오바예요, 메다 오바. 요 배 양쪽, 양 끝에 딱 맞아.
몇 끝나요? 당장 보스 찍고 가야겠네.
1m 10cm? 어떻게, 이거 지금 사이즈가 딱 맞아요. 배가.
광대 바꾸자요. 미터급 잡다.
미터 오버.
한 마리 더 잡죠.
<laughs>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.
사이즈 뭐라니까?
우리 엄마가 그랬어요. 대물은 한 방이라고. 아, 감사합니다. 캠핑낚시TV 전방 908. 아, 대물 하나 했어요. 7월 농어는 보약이래요. 보약 한 첩 먹겠습니다. 이거 최대한 신선하게 먹기 위해서는, 최대한 신선하게 먹기 위해서 지금 심해를 했고요. 이제 들어가는 동안 피가 빠지면서 피가 빠질 거예요.
하나 한 마리 잡으면 대박.
들어가서 포를 떠서 냉장고에 숙성 좀 하죠. 최대한 맛있게 먹어야겠죠?